안녕하세요. 황인환입니다. 오늘은 마코비치의 포트폴리오 이론에 맞춘 지수를 적용한 지수 포트폴리오 제안을 한번 설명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수 포트폴리오 제안은 Mean Variance Optimization, 줄여서 이제 MVO 또는 우리나라 말로 평균 분산 최적화, 이제 이런 단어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에 뭐 MSCI 지수라든지 아니면 뭐 신흥시장이라든지 이제 이런 영역도 있고요. 좀 내려와서 보면 이제 상품 선물, 물론 이제 이런 원유나 원자재, 구금속 이런 부분들은 근월물 선물이 이제 보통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이제 기준 가격 또는 시장 가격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죠. 물론 이제 해외 상품을 누르면 상품별로 지수별로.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그 지수라든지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모아놓은 부분이 관심 지수였습니다. 그래서 이 관심 지수 만드는 부분은 관심 지수 파트를 따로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지금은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 지수를 모아서 주요 지수란 이름으로 저장한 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코스피, 상해 종합, 그 다음에 다우 산업 AVR, 그러니까 average죠. 평균 주가지수, 그 다음에 뭐 브릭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관심 지수에 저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 제가 오늘 포트폴리오를 꾸며보고 싶은 거를 한 4개 정도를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투자할까? 아니면 중국에 투자할까? 유가에 투자해볼까? 아니면 금리에 투자해볼까? 뭐 심지어는 원달러 환율에서 달러를 사볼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4개의 부분을 클릭을 해서 한쪽으로 모으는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우리가 Mean Variance Portfolio, Mean Variance Optimization에서 적용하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상관계수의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에 구성되는 요소들이 많아질수록 또는 상관계수가 1에서 멀어질수록 포트폴리오의 위험 저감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변동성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위험이라고 표현하는 위험인데요. 이 부분에는 지금 표준 편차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가 커진다는 것은 변동성이 많이 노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표준 편차가 커지는 부분에 맞추어서 기대 수익률이 형성돼야 되는데요. 그 부분이 세 번째 요소인 기대 수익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대 수익을 우리가 결정하는 방식에는 과거 어떤 식으로 기대 수익이 왔겠다라는 그 추세치를 가지고 다음번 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방법은 지금 코스피 지수가 현재의 여러가지 포워드적인 PER라든지 아니면 그냥 전문가 예측이라든지 해서 여러가지 시나리오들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경기가 살아날 때, 죽어날 때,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여러 시나리오에 대한 가중치를 가지고 거기에 대한 부분으로 기대수익률을 측정하는 멀티 시나리오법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만약에 주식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뭐 현금 할인이라든지 배당 모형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채권이라 그러면 수익률 곡선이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겠다 하는 거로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뉴스나 신문지상에 그 전문가들이 나와서 향후 뭐 올해 어떤 식으로 이 그 원자재라든지 지수라든지 뭐 물가라든지 이런 걸 예측하고 전망하지 않습니까? 그런 자료들을 이용해서 반영하는 법이 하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의 그 예측치를 그대로 반영하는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 부분이 기대 수익 자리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요 세 가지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꾸미는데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코스피, 중국 상해종합, 금, 그 다음에 WTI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에서 일단 상관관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관관계는 여기에 있죠. 이렇게 요거를 클릭을 해서 보면 지금 1에서 멀어질수록 좋다고 했는데 상당히 낮은 수가 보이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보면 자기의 상관관계는 당연히 1이 나오니까 이 대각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 둘은 항상 쌍을 맺듯이 같은 숫자가 나오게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2358도 쭉 돌아가 보면 얘랑 얘랑 이렇게 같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보면 같은 숫자가 보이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관관계를 통해서 이 넷 사이에는 만약에 여기 이 지수들을 대상으로 한 인덱스 펀드가 있다 그러면 포트폴리오에서의 효과는 있겠다라는 것을 일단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관계는 이미 지나온 거고 미리 상관관계를 뭐 먼저 예상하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의 부분도 우리가 스스로 표준 편차가 이 정도 될 것 같다. 지금까지는 이런 변동성이 있었지만 앞으로는 좀 더 위험한 상황이 나올 것 같다. 아니면 덜 위험해질 것 같다. 덜 변동성이 생길 것 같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대로 원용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남는 것이 기대 수익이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이제 코스피 부분은 현재 우리가 보통 주가를 가지고 얘기할 때 EPS나 BPS 또는 주당 순매출액 아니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감안해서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주식 펀드형이라고 했을 때는 보통 우리가 CAPM 모형이라고 하는 기본적으로 리스크 프리, 그러니까 무위험 자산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보통 주식시장에 대해서 시장 전체의 분산에 대비해서 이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어떤 종목, 펀드의 변동성의 민감도, 이걸 따져보는 것이 베타죠. 그래서 이제 그 베타는 이제 측정이 이미 돼 있으니까 이 베타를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뭐를 곱하냐면 아까 시장에서의 수익률, 시장에서의 수익률에서 리스크 프리한 부분을 뺀 요 수익률에 베타를 곱해줘서 만들어지는 이 부분은 우리가 보통은 기대수익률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요구 수익률이죠. 시장이 이 정도 움직였는데 내 펀드는 이 정도의 수익률은 내줘야 할 것이다. 이렇게 측정을 하는데요. 실제 우리가 이 부분에 이게 포트폴리오가 완벽하게 형성됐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죠. 알파라는, 젠슨 알파라는 영역이 있죠. 그래서 어떤 운용자가 장기간에 걸쳐서 꾸준하게 어떤 플러스적인 수익을 냈다 그랬을 때 이걸 알파로 놓고요. 여기에 베타는 그 펀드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걸 그대로 쓰니까요. 그대로 베타를 적용하고요. 여기에 내가 투자하는 펀드에 적용되는 벤치마크 시장 지수, 그게 이제 RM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요거는 만약에 현재 주가 지수가 2000인데 앞으로 2200이 될 것이다. 그러면 얘가 10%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베타가 만약 1.2다. 뭐 중소형이라서 1.5다. 그러면 15% 정도는 나야 되는구나 라고 예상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수준에서 운용자가 한 4% 정도는 항상 수익을 더 내더라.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해보면 이 상태에서 나오는 답이 19%. 그래서 이 값이 이 기대 수익 자리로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나오죠. 이럴 때 보통 알파는 운용자의 역량이기 때문에 장기에 걸친 부분을 쓰는 거고요. 이 베타의 부분은 해당 펀드나 주식이나 종목에 대한 베타를 알 수 있으니까 이걸 인용합니다. 시장에 대한 부분은 시장 예측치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활용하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기대 수익에 대한 부분은 표준 편차의 영역을 가지고 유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코스피는 4%, 6% 정도를 기대하겠다. 또는 좀 더 8% 정도로 하겠다. 이건 이제 이미 뭐 말씀드린 걸 반영했는데 저는 임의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의 수준에서는 현재 제가 Shift 키를 누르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표준 편차를 제가 만약에 이렇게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체크된 요 4개의 종목을 가지고 다시 sorting이 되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표준 편차 했더니 요 4개가 올라가는 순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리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코스피는 조금 전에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금융에 대해서는 한 10% 좀 변동성이 커지는 것을 반영한 거죠. 그리고 여기는 14%, 여기는 한 20%. 자, 그러면 기대 수익에 대한 부분, 표준 편차에 대한 부분, 이렇게, 그 다음에 상관계수, 요 세 개를 이용한 frontier curve, efficient frontier curve, 그래서 효율적 투자선을 생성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요 각각의 투자 포인트들은 여기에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효율적인 투자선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이 작업은 투자선 자리를 클릭해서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투자선을 클릭을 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고요. 이렇게 커브가 그려지고 있는 게 나타난 거죠. 이 수준에서의 투자 금액 비중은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포트폴리오 이론을 적용해서 나온 답이 나왔습니다. 만약 여기서 좀 더 안전한 이쪽에 투자를 비중을 올린다 그러면은 이 다이아몬드 점을 이쪽으로 낮추면 되겠죠. 그러니까 위험의 수준을 낮추면 당연히 수익의 수준도 낮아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포트폴리오가 형성하고 있는 이 선이 움직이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선과 이 선이 움직이는, 포트폴리오 선이 움직이는 것과 효율적 선이 움직이는 것과 여기 이 비중이 움직이는, 투자 금액이 움직이는 것, 요거를 여기에 있는 화면에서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투자선은 생성이 됐고, 여기에 위로 아래로 버튼을 눌러서 움직이는 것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안전한 쪽으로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비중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좀 더 위험을 감내하더라도 높은 수익을, 기대 수익을 얻겠다. 이렇게 다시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풀어보면 기대 수익과 투자 금액을 이렇게 계속 곱한 다음에 총 100이라는 개념으로 나눠줘 보면 지금 평균 기대 수익률이 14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14의 의미는 현재의 투자 금액과 기대 수익에 대한 부분이 가중평균된 개념이죠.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내가 앞으로 100번 정도를 계속 같은 방식으로 투자를 해보면 과거 1년 동안에는 지금 보시는 이런 정도의 꾸준한 상승의 포트폴리오 수익을 보여줬다면 지금은 이렇게 우리가 정규분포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날 것이다라고 예견되는 부분의 중심점, 여기가 14%가 되는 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00번을 투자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 영역까지 손실 수익의 범위가 있는데 95%의 영역을 95번 정도는 이 영역 안에 들어오겠더라 라고 해서 이 95% 신뢰 구간에서 적용한 표준편차 요것에 곱하기 1.96 이렇게 하게 되면 요 숫자를 조금 전에 봤던 14%에 더하거나 빼면 이렇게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운이 나쁘면 마이너스 7%, 운이라고 표현하기가 좀 이상하죠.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잘 됐으면 35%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야 고객의 입장에서는 아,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크게 이익을 볼 수도 있지만 기대 수익의 정도 수는 이 정도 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만든 지수 포트폴리오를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여기 제안지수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언제 어떤 특정한 분한테 할 수도 있으니까 제안지수 뭐 황인한 이런 식의 나름대로 변별력이 있는 어떤 이름을 저장을 해주면 나중에 제안지수에 가보면 요 4개의 지수가 들어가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클릭 하면 이렇게 나오죠. 물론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 해당하는 투자에 딱 맞는 상품이 있다 그러면 보통 고객하고의 과정에서는 투자 금액을 뭐 5나 10, 15, 25 이런 숫자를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 1,000만 원, 여기는 3천만 원, 여기는 4천만 원, 여기는 또 뭐 3천만 원 이러면은 1억 1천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서 보면 지금 여기 뭐 1억 1천을 투자하는 투자 금액, 이제 이런 식으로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약간의 이제 다른 내용일 수는 있겠지만 요 제한 지수를 삭제하거나 이름 바꾸면 어떻게 되지? 여기 아무리 봐도 그런 버튼이 없는데, 그럴 때는 이쪽에 비교 메뉴에 들어가서 요 위에 보면 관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한지수 황인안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이거를 이름을 바꾸거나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못 찾는 경우 많습니다. 메뉴가 좀 깊게 들어 있어서. 자, 그러면 현재 이 부분은 내가 만들어 놓은 제한지수 황인안이라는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계속 관리하고 모니터링할 때 쓰는 화면입니다. 자, 현재 이 정도 수준에서 포트폴리오 제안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좀 의미 있는 것들을 다시 내가 관심지수로 등록을 해서 나중에 상관관계라든지 이런 걸 봐야 되겠다 했을 때는 관심지수 등록을 눌러서 여기서 사용자 지정한 이 4개의 지금 클릭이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 4개의 부분을 사용자가 원하는 곳에다가 지정을 해서 넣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 다른 이름을 넣거나 이렇게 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관심지수, 관심채권, 관심펀드, 관심주가, 관심데이터 뭐 이런 부분들은 다 이렇게 따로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는 거는 다른 그 파트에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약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코비치의 포트폴리오 이론을 이용한 지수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